예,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예, 오늘은 세븐나이츠 드디어 신캐가 공개되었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이야기해드리려고 하는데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예상했던 대로 나이트크로우의 새로운 신캐 타카라는 신캐가 등장을 했는데요. 이제 테오와 이제 오를리를 이제 친부모처럼 따랐다고 해요. 그래서 상당히 좀 불쌍하면서도 스토리 영상을 보니까 불쌍하면서도 따를 수밖에 없는 그런 캐릭터인 것 같은데, 우선 스토리 영상을 보고 난 다음에 관련돼서 이제 어떤 스킬을 가지고 있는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말했다. 솔개에게서 매가 태어날 리 없다고. 아버지는 첩의 아들인 내게 관심과 애정을 주지 않았다. 그럴수록 난 더욱 인정받는 것에 집착했다. 비가 내리던 날 가문의 후계자를 무릎 꿇리자 아버지는 처음으로 날 바라봤다.
불쌍해.
하지만 그 눈엔 두려움뿐이었다. 그제야 깨달았다. 그들에게 난 새장 속에 가둬놔야 하는 한 마리의 매라는 것을. 아버지의 두려움은 곧 사리가 되어 날 향했다. 그때 어두운 바람의 칼날이 모든 것을 부숴버렸다. 나는 내게 다가온 한 남자의 손을 잡았고 마침내 좁은 새장을 벗어나 드넓은 하늘을 향해 날게 되었다. 나는 타카.
진짜 테오는 세븐나이츠의 거의 모든 캐릭터를 다 건들고 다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세계관을 잠깐 봤더니 팔형제거든요. 그래서 이 타카 같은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에이스하고도 뭔가 좀 연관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관련된 스토리는 아마도 업데이트가 되면 더 자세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그때 제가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고, 그동안 좀 떡밥으로 이야기했던 이제 독수리, 이글이 이제 타카를 조금 상징하는 것 같아요. 그동안 이글이 왜 안 나오냐 이야기가 있었는데, 이제 이글이라는 명칭은 사용하진 않았지만 이제 상징 자체가 이제 독수리인 걸로 봐서는 마지막으로 이제 딱 나이트크로우로 해서 마무리 시킨 것 같고, 그럼 이 타카 과연 어떤 스킬을 가지고 있는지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합시다. 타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아까 잠깐 이야기했다시피 팔형제 부분을 제가 조금 언급했잖아요. 그래서 에이스하고 뭔가 연관이 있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실제적인 스킬도 에이스하고 되게 연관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봐서는 에이스가 이러면 좀 사라지게 되려나? 약간 좀 <laughs> 에이스 키우신 분들 입장에서는 약간 애로사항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스킬을 가지고 있냐면, 우선 죽음의 무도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 또는 마법력이 가장 높은 적군 한 명에게 공격력 140%의 물리 피해를 4번 입히고요. 추가적으로 방무 효과가 적용이 됩니다. 다만 이거는 관통 효과는 아니라서 약간은 애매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관통이 아니면 약간 좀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방무 효과가 들어가 있어서 확실히 또 이제 방덱 상대로는 좋은 스킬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바람의 칼날 같은 경우에는 적군 3명에게 공격력 170%의 물리 피해를 2번 입히고 추가적으로 대상의 최대 생명력만큼 이제 추가 피해를 입히게 됩니다. 그래서 뭐 이 부분까지는 뭐 무난하구나라고 생각이 드는데 패시브에서 조금 기존에 없던 게 생겼어요. 우선 이제 적군 전체의 회복량을 80% 감소시키고요. 여기서부터가 딱 진짜 에이스하고 죽음의 무도라는 스킬 자체도 그렇고 매의 발톱이라는 패시브 자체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에이스하고 겹치는 부분이 되게 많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자신에게 피해 무효와 오해가 부여가 되고 4턴간 위장을 하게 됩니다. 이 위장 효과는 바로 밑에 나와 있는데요. 예전에 있던 그 은신 효과하고 약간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1인 공격과 반격을 당하지 않고 자신의 모든 공격에 대해서 이제 치명타가 적용이 됩니다. 은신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런 효과는 없었었잖아요. 근데 이 위장 효과 같은 경우에는 치명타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위에 있는 이제 스킬들 대부분이 상당한 데미지, 그러니까 단순히 그런 이제 스킬로 봤을 때는 저거 별로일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위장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치명타로 터져서 스킬 대부분이 상당히 아프게 들어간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효과가 지속되는 동안에는 적의 모든 피해에 대해서 빗나감이 적용이 되고 자신을 제외한 아군이 모두 사망할 경우, 이건 은신하고 동일하죠. 위장이 해제됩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제외한 나머지 아군들이 다 죽게 되면은 위장이 해제되면서 턴과 상관없이 이제 자신을 드러내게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이제 위장 효과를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기존의 은신 효과가 약간 업그레이드된 그런 이제 위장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확실히 에이스보다는 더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마지막으로 각성 스킬 같은 경우에 적군 전체에게 공격력 130%의 물리 피해를 두 번 입히고 추가적으로 관통 효과까지 적용이 되는데 거기서 끝이 아니고 다시 한번 위장 효과를 발휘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생존력 면에서는 뛰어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위장만 다 합치면 8턴이거든요. 그래서 8턴이라는 효과는 상당히 길기 때문에 그래서 생존력 면에서는 확실히 뛰어난, 그러면서도 치명타 공격을 통해서 이제 방덱, 요즘에 다시 방덱이 슬머슬머 이제 천상계 비중 보더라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다시 조금 위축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3홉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4번 피해를 입히는데 5번 피해를 입히는 이제 3홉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에이스를 조금 저격하는, 그래서 에이스를 좀 저 멀리 보내고 다시 에이스가 관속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laughs> 관속으로 들어가고 우리 이제 타카가 이제 공덱에서 다시 조금 뜨게 되는 뭐 그런 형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캐릭터 자체로 놓고 보면 상당히 좀 괜찮아 보이기는 하는데 에이스 키우셨던 분들 입장에서는 약간 좀 애매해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타카라는 새로운 신캐가 나와서 관련해서 이야기해드렸는데요. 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내일 조금 더 나오게 되면 그때 정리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그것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무튼 간에 이런 신캐가 나왔다라는 소식 오늘 전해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서 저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